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오늘은 앱토스 기반 perp DEX 데시벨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는 데시벨 mainnet 시즌 영 사전 예치 그리고 airdrop 가이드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시벨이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데시벨은 앱토스 랩스에서 incubating한 앱토스 기반 on-chain trading 엔진입니다. 이더리움, 솔라나도 지원하는 cross-chain 구조를 갖추고 있고 현물, 선물, 마진거래를 단일 계정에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on-chain perp 덱스입니다. 기술적으로는 무브 언어 기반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고 초고속 체결, 낮은 수수료, on-chain 리스크 관리 구조가 강점입니다. 체인링크 가격 feed를 통합해서 이십사 시간 마켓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앱토스 자체가 메타리브라 디엠팀 출신이 개발한 엘원이라는 점도 기반 인프라 신뢰도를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투자자로는 앤드리슨 호로위츠와 점프크립토 등 전통적으로 강한 브이씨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Testnet 지표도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출시 두 달 만에 누적 보유 계정 육십만 개 돌파, 최근 칠 일 평균 DAU 약 십삼만 명, 일 일 on-chain transaction 백만 건 이상. 이 수치는 단순 체험 테스트 수준이 아니라 실제 반복 거래가 일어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앱토스 생태계에서 가장 먼저 실사용 perp 덱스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핵심인 데시벨 사전 예치 pre-deposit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월 십 일부터 시작된 사전 예치는 단순 이벤트가 아닙니다. 데시벨 mainnet 시즌 영을 선점하는 단계입니다. 특히 이번 사전 예치에는 DLP 포인트와 USDC 인센티브, 그리고 DLP 할당 구조가 포함됩니다. 예치만 해두면 시즌 영 DLP 포인트 채굴이 시작됩니다. 이 포인트는 향후 데시벨 코인 airdrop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핵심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육 일 mainnet 오픈 시 사전 예치 자산을 바로 데시벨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지금 사전 예치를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시즌 영 포인트가 시간 가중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금액을 예치해도 먼저 예치한 사람이 더 많은 포인트를 받습니다. 늦게 들어올수록 구조적으로 불리합니다. 중요한 건 큰 금액이 아니어도 된다는 점입니다. perp DEX airdrop 구조는 항상 빠르게 오래 참여한 사람이 유리했습니다. 소액이라도 먼저 길게 예치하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pre-deposit이 lockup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치 자산은 본인의 유에스디씨입니다. Mainnet snapshot 전까지 언제든 출금 가능합니다. 출금 시 시즌 영 포인트와 build 참여 권한만 포기하면 됩니다. 즉, stable coin으로 리스크 없이 먼저 참여하고 판단은 나중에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mainnet 오픈과 guild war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mainnet이 오픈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guild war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원하는 길드 vault에 십 달러를 입금하면 길드 가입이 됩니다. 이 십 달러는 guild war 종료 후 다시 출금 가능합니다. 길드 가입 후 이십사 시간 내 최소 일 회 거래를 해야 되고 guild war 기간은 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 이 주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최소 세 번 매매에 총 거래량 천 달러 이상을 채워야 됩니다. 보상으로는 총 이만 오천 포인트가 상위 오 개의 길드에 분배됩니다. 길드 경쟁 구조는 퍼프덱스 airdrop에서 상당히 강한 촉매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제 사전 예치 참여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페이지로 접속하고 지갑을 연결합니다. 앱토스, 이더리움, 아비트럼, 베이스, 솔라나 모두 지원합니다. 유에스디씨를 최소 오십 달러 예치합니다. 그러면 시즌 영 포인트 적립이 시작됩니다. Mainnet snapshot 전까지 언제든 출금 가능하며 출금 시 포인트와 길드 참여 권한은 사라집니다. 구조는 단순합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데시벨은 앱토스 기반 perp DEX 중 가장 실사용 지표가 강하게 나온 프로젝트입니다. Mainnet 시즌 영 사전 예치는 시간 가중 포인트 구조라 빠르게 들어갈수록 유리합니다. lockup이 아니라 USDC 예치 구조라 리스크 관리가 가능합니다. Mainnet 오픈과 동시에 guild war 이벤트가 시작되고 거래 활동에 따른 포인트 분배가 진행됩니다. 퍼프덱스 섹터는 항상 빠르게 참여한 유저가 큰 보상을 가져갔습니다. Airdrop 가이드를 찾고 계셨다면 이번 데시벨 사전 예치는 충분히 체크해볼 만한 구간입니다. 아래에 공식 링크 모두 남겨두겠습니다. 직접 구조를 확인해보시고 소액으로 테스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